안녕하세요. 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화요일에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항공기 어떻게 변화할까요?
요즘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서 뭐 탄소 중립을 하고 재생 에너지를 만들고 이렇게 많은 기업들과 정부들이 노력을 하고 있지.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도 화석 에너지를 쓰지 않고 전기차를 만들고 있지. 근데 차만 전기차를 만들면 될까? 이게 차만 탄소를 내뿜을까? 비행기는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차보다 더 많은 탄소를 배출을 해. 항공기도 탄소 제로에 동참해야 한다. 항공기 탄소 배출 규제 도입을 강력히 추진하겠다. 지난 10월 초에 미국 정부의 방침에 관한 언론이 보도가 됐어. 하늘을 누비면서 화물과 사람을 실어 나르는 항공기가 지상의 자동차나 기차, 바다의 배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른 교통수단이지만 비용이 많이 들고 무엇보다도 하늘을 빠르게 날아야 되는 만큼 막대한 탄소를 배출한다는 단점이 있대. 서울에서 제주도 거리를 비행기로 왕복하면 승객 한 사람당 106kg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된다는 계산 결과가 있어. 106kg. 그러니까 기체인데 그거를 106kg이라면 어마어마한 양의 탄소가 배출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항공기 기업들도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방법을 찾고 있대. 현재 주목받는 대안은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탄소를 덜 배출하는 연료를 쓰는 것과 두 번째로는 전기로 움직이는 전기 항공기를 개발하는 거래. 탄소를 덜 배출하는 연료로 바꾸는 거야. 화석 연료로 움직이는 기존 항공기 대신에 탄소를 적게 배출하는 연료로 바꾸는 방법. 이 특수한 연료를 SAF라고 해. 식용유나 생활 폐기물 이런 원료에서 만들어낸 항공유야. 연료를 구하고 생산되고 사용하기까지 전 과정에서 일반 항공유보다 탄소 배출량이 적대. 그런데 문제는 생산량이 수요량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하고 재활용 과정을 거쳐야 돼서 가격이 높은 데다가 탄소 배출량 감축 수준도 좀 적대. 그래서 이러한 한계점이 있다라는 거야. 두 번째는 뭐라고 했지?
전기 비행기.
맞아. 전기 비행기, 전기 항공기를 만드는 거야. 이 방법은 조금 어려운 점들이 있대. 뭐냐면 기존의 배터리로는 출력이 부족해서 충분한 출력을 낸 만큼의 배터리를 실으면 비행기가 너무 무거워서 날지를 못한대. 2016년 역사상 처음으로 세계를 한 바퀴 돈 태양광 유인 전기 비행기 솔라 임펄스 2호도 본체에는 두 명밖에 탈 수가 없는 작은 경비행기였어. 사진에 보면 솔라 임펄스라고 보이지? 이 날개 위에 까만 판넬 보이지? 이게 태양광을 받는 거야. 그래서 태양광으로 도는 비행기야.
그러니까 경비행기니까 지금의 비행기처럼 많은 승객과 많은 화물을 날르는 항공기로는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지난 9월 27일 이스라엘의 스타트업인 에비에이션 에어크래프트가 첫 전기 여객기의 시험 비행에 성공을 했는데 비행기 이름이 앨리스래. 비행기 보이지 사진에?
응.
응, 이게 앨리스야. 왼쪽에 있는 거. 이 앨리스에는 승객이 9명이 탈 수 있고 한 번 충전하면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최대 815km를 날릴 수가 있대. 최대 속도는 제트 여객기와 비교하면 한참 부족한데 아직 8분의 시험 비행만 성공을 했을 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미 여러 항공사가 관심을 보이고 계약을 맺었대. 이 제작사는 출퇴근용 또 화물용 이런 여러 모델을 만들어서 2027년부터 시장에 출시할 계획이래. 자, 너희가 보기에는 언제쯤이면 이렇게 전기 항공기로 바뀔 것 같고 또 앞으로는 전 세계의 항공, 비행기, 공항이 어떠한 모습으로 바뀔 것 같아? 음.
전기 자동차, 전기 비행기를 이용해서 더 편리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전기 비행기가 돼서 사람들이 더 편리하게 움직이고 환경 오염도 좀 덜 시킬 것 같지?
자유무인 환경이 생겨날 거.
아, 항공기도 비행기도 자율주행인 그런 비행기가 생길 것 같다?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엄마는 이렇게 솔라 임펄스처럼 태양광으로 에너지를 만들어서 굳이 연료를 쓰지 않아도 날아다니면서 태양광으로 충전을 하면서 연료를 바로바로 쓸 수 있는 이런 비행기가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을 것 같아. 그렇게 되면 지구도 환경 오염이 좀 덜 되겠지. 그래서 자동차만 이렇게 전기 자동차를 만들 게 아니라 항공기도 전기 항공기의 개발이 시급할 것 같아. 이 탄소 배출량을 줄이려면. 이렇게 해서 지속 가능한 지구 만들기에 모두 다 같이 힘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 그래서 오늘은 항공기가 어떻게 변할까? 환경을 생각하는 항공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큐.